성장기에 충분한 음식을 섭취하면 살이 찌면서 보통 복부나 엉덩이 위주로 지방이 붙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가슴의 지방도 어느 정도 늘기 때문에 가슴 볼륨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타면 가슴 성장이 에이에이에이에서 멈출 확률이 낮습니다. 하지만 마른 체형인 사람은 살찌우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조금만 신경을 안 써도 겨우 늘려놓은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는 순식간에 빠지지요. 보통 이런 마른 사람은 쉽게 한두 끼를 거르기도 하고 식사를 하더라도 입이 짧아 많이 안 먹기 때문에 쉽게 체중이 늘지 않습니다. 마른 사람의 일, 이 킬로그램는 일반인들의 사, 오 킬로그램와 비슷하다고 할 정도로 살 찌우는 것이 훨씬 힘듭니다. 그래서 체지방이 태생적으로 너무 잘 안 불어나는 체질이라면 다른 분보다 더 큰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 또한 환자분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상담 시에 가슴 성장이 어려울 수 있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기도 하는데요. 충분한 상담 후에는 식습관의 개선을 위한 멘토링을 가슴 프로그램과 함께 진행하기도 하며 다른 치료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하기도 합니다. 마른 체질이니 보통 소화력이 약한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은 극도로 약한 소화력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한의원에서 침치료라든지 뜸치료 등 어, 기타 치료들도 병행하기도 하며 가슴 마사지도 좀 더 다른 분들보다 열심히 하시도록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따라서 살이 찌면 가슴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은 가능성이 전혀 없는 말은 아니지만 마른 사람에게는 살찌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생활 습관의 개선과 한방 가슴 성형을 병행한다면 더욱 효과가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